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항공 기술이 만들어낸 걸작 KAI RQ-101 송골매 정찰 무인항공기 UAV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론은 단순한 정찰기가 아닙니다. 하늘의 수호자이자 스텔스 설계와 장시간 체공 능력, 그리고 압도적인 엔진 성능을 갖춘 한국의 차세대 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하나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RQ-101 송골매는 한눈에 봐도 세련되고 스텔스 중심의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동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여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습니다. 복합 소재로 제작된 동체는 가벼우면서도 강성이 뛰어나며 매끄러운 표면과 날렵한 주익 형태로 항력을 줄이고 비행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엔진 흡입구와 배기구 역시 적외선 탐지를 피하도록 설계되어 열 신호까지 억제합니다. 넓은 날개폭은 고고도 장기 체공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해주며 송골매의 외형은 철저하게 보이지 않는 감시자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 드론이 진정한 괴물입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한 고성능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24시간 이상 연속 작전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임무 수행 중에도 실시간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작전 고도는 상용 여객기보다 높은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반의 비행 제어 시스템과 GPS 내비게이션을 결합하여 험난한 지형과 악천후에서도 완벽한 자율 비행이 가능합니다. 탑재된 센서에는 고해상도 전자광학 카메라, 적외선 영상 장비, 합성개구 레이더, SAR, 그리고 전자정보, ELINT 모듈이 포함되어 있어 지상의 목표를 놀라운 정밀도로 식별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내부 시스템도 인상적입니다. 비록 무인기이지만 내부에는 첨단 항전장비, 통신 모듈, 임무관리 컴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시스템은 지상 통제소와 실시간으로 연결되며 데이터 링크는 최신 암호화 기술로 보호되어 해킹이나 간섭의 위험이 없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진동 완화 장치와 온도 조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시간 비행 중에도 전자 장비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모듈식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정비나 업그레이드가 빠르며 향후 임무 변화에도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송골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적응성입니다. 기본적으로 정찰용이지만 전자전, 표적 획득, 전술 지원 임무 등 다양한 용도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은 이 UAV를 다목적 임무 플랫폼으로 설계했기 때문에 한 대의 기체가 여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운영 비용이 절감되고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전문가들은 약 1000만 물결표 1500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MQ-9 리퍼나 터키의 바이락타르 아킨지와 비교했을 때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한국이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과입니다. 배치 시기는 2025년에서 2026년 사이로 예상되며 실전 운용이 시작되면 대한민국의 공중감시 능력은 한 단계 더 진화할 것입니다. 위성 기반 통신 시스템과 AI 임무 계획 기능이 결합되어 송골매는 향후 한반도 및 국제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리하자면 KAI RQ-101 송골매는 단순한 무인 정찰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 기술력의 정점에 서 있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스텔스 디자인, 장시간 체공, 첨단 센서, 그리고 임무 확장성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송골매는 미래 전쟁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세계 각국의 첨단 무기와 군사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한국의 기술, KAI 송골매 UAV였습니다.